욕실 정리가 고민이라면 이 세 가지 정리템으로 해결해보세요. 첫 번째, 청소도구 걸이. 시중에 여러 고리들 사용해봤지만 얕은 고리 깊이 때문에 잘 걸리지 않아 버리길 수차례. 이 후크는 깊이가 깊어 잘 걸리지 않는 바이칸 스퀴지까지 걸 수 있어요. 또 타일면이 매끄럽지 않아 매번 떨어지던 다른 제품들에 비해 여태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이 잘 붙어있어 추천해요. 두 번째, 무광 물때 잡는 다이소 셀룰로오스. 인테리어 할 때 예뻐서 선택한 무광 액세서리들. 예쁘긴 예쁜데 물때가 너무 잘 보이는 단점이 있더라고요. 깔끔한 욕실을 위해 이거 구입했어요. 매일 씻고 나오면서 한 번씩 쓱쓱 닦아주면 물자국 하나 없이 반딱반딱 깨끗해져요. 세 번째, 수납장 정리함. 뒤죽박죽 정리 안 된 화장실 수납장 열 때마다 한숨이 하 나왔는데 이렇게 칸칸이 정리해두니 깔끔해졌어요. 사이즈도 세 가지로 다양하고 수납장 안에 쏙 들어가 예쁘게 정리할 수 있어 좋아요. 저장하고 깔끔한 욕실 정리해.